할렐루야. 무더위 가운데서 또 여러분 얼굴을 보니까 너무 반갑고 너무 기쁘고, 오늘 또 장로님 기도를 통해서 아, 여름은 그렇구나, 예수님도 뜨겁게 사랑하라고 그래서 이게 여름이구나 <laughs> 깨달았어요. 옆에 분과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한 여름이 됩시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여러분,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소서. 로뎀나무 아래 앉아 하나님께 감히 죽기를 구했던 사람, 아, 그렇죠. 누구라고요? 엘리야. 그만큼 그는 지친 거고요, 힘든 거예요. 근데 야고보서 5장 17절 18절에 보니까 엘리야는 누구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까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다. 엘리야에 대해서 야고보서에서는 이렇게까지 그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기억하시는 대로 갈멜산 꼭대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과 홀로 단신 대결에서 대승리를 거뒀던 사람이 바로 그 아닙니까? 대단한 사람이었고요, 큰 능력의 사람 맞습니다. 그런데도 그가 얼마나 지쳤으면, 오늘의 삶이 얼마나 고단하고 퍽퍽했으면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고도 체험하고도 펼치고도 감히 하나님께 죽기를 구했을까? 근데 여러분, 그런 그를 하나님이 어떻게 회복시켰다고 그랬습니까? 열왕기상 19장 5절부터 좀 보면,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6절, 본즉 머리맡에 뭐가 있어요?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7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그리고 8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다시 물어요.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를 어떻게 회복시키셨다? 답은요, 일어나 먹으라, 일어나 먹으라. 먹이시고 또 먹이시고. 무엇을요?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 여러분, 자고 먹고 또 자고 먹고, 이것을 오늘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아, 그렇지요. 아이, 똑똑해. <laughs> 이것을 우리가 쉼이라고 하는 거예요. 휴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끝이 궁금하지요? 따라합니다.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할렐루야. 그래요. 그렇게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쉼을 통해서, 휴식을 통해서 다시 기력을, 힘을 얻습니다. 일어나 걷습니다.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되고요, 하나님의 명하신 일들을, 사명들을 계속 감당하는 그가 되어집니다. 뭐가 중요한가? 쉼이 중요하다. 휴식이 중요하다. 잘 먹고 잘 쉬는 일이 중요하다. 자, 한번 해봅니다. 자, 쉼이 중요하다, 휴식이 중요하다, 잘 먹고 잘 쉬는 일이 중요하다. 시작. 다시 한번요. 시작. 이렇게 따라하라는 얘기는 맨날 쉴 줄을 모르고 일만 노동만 하는 분들은 좀 따라하면서 쉬는 것도 중요하구나, 좀 그러라고 따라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하기를 원하십니까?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까? 건강의 길입니다. 뭐가요? 잘 먹고 잘 쉬는. 기계도 계속 쉬지 않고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망가지잖아요. 고장나잖아요. 파손되잖아요. 쇠붙이도 쇳덩어리도 그러한데 연약한 우리 몸은 말할 것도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서 있는 저 여러분 보실 때 어떠합니까? 아파 보여요? 좀 그래도 그냥 건강해 보입니까? 그냥 건강해 보이나요? 뭐 장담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의 건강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우리 학생들, 청년들하고 풋살 정도는 할 정도는 되고요. 요즘도 이렇게 오후에 시간 될 때 이제 같이 하고 그러는데, 성준이가 앞에서 이제 늘 접대하는 말로 저한테 하는 말이, 아, 목사님 왜 이렇게 잘 되세요? 왜 이렇게 건강하세요? 건강을 위해서 나름대로 한 가지 유념하는 것이 있습니다. 몸이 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자. 어떻게 한다고요? 아니 목사님, 몸이 우리에게 말도 하나요?
오대규 장로님, 몸이 우리에게 말하지요. 예. <laughs> 여러분들 그러시잖아요. 오늘은 뭐가 땡기네? 그렇게 해요, 안 해요? 그게 우리에게 몸이 말을 하는 거야. 그것이 내 몸에 지금 필요하다는 거야. 그것을 내 몸에 지금 공급해 달라는 거예요. 그때는 먹어줘야 되고 잡숴 주셔야 됩니다. 반대로요, 늘상 먹는 건데 몸이 받지 않아. 이건 뭐예요? 지금 몸이 나에게 싫어요 하고 거부를 하는 거예요. 또 몸이 무겁고 힘들고 천근만근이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신호일까요? 쉬십시오. 휴식이 필요합니다. 무리하지 마십시오 라고 몸이 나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말을 우리가 무시하고 안 듣고 계속 이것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 고장 나는 거예요. 탈이 나고 마는 거예요. 저도요, 몸이 하는 이 말과 이 신호를 무시해봤어요. 그랬더니 입술 근처가 또 이렇게 스물스물 하면서 물집이 금방 잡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아니까 뭘 하다가도, 운동을 하다가도 몸이 이제 그만 하고 신호를 보내면 딱 스톱합니다. 그리고 조절에 들어갑니다. 우리 이제 박일란 집사님이 방사선 치료 한 15일 정도 하고, 그죠? 한 주 마지막 남은 것 같은데 또 건강하게 잘 받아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일전에 이정환 장로님이 하는 말이, 목사님, 박일란 집사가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편식이 엄청 심했는데 운동도 싫어하고, 근데 아프고 나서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 아무거나 안 먹어요. 꼭 유기농만 찾아요. 수입은 더더욱 절대 안 먹고요, 한우만 찾아요. <laughs> 한우만 먹으려고 그래요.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laughs> 잘하는 거예요. 건강의 길입니다. 우리 몸의 신호, 몸이 하는 말 귀를 기울이시면서 건강하게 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몸이 하는 말 잘 들으면 몸이 건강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 잘 들으면 삶이 건강하다. 자, 한번 해봐요. 시작.
뭐라고 들기 비 맞은 중들처럼 이렇게 충얼충얼거리셔. <laughs> 몸이 하는 말을 잘 들으면 뭐가 건강해? 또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뭐가 건강해? 삶이 건강하고 삶이 복됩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를 듣지 않아요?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이거 무시하고 그게 자꾸만 쌓여갑니다. 반드시 이게 탈이 나는 거예요. 일이 생기고 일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1장 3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좀 넘겨줘요. 그러나 누구든지 오직 내 말을 어떻게 하면, 어떤 사람은, 여기 내 말은 누구를 얘기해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말씀 귀담아 듣는 사람은 어떻게 살겠고, 그리고 아무런 두려움이 없이 그런 삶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라기는 주님 안에서 육신도 몸도 건강하게 사실 뿐만 아니라 삶은 더 건강하고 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그것을 위해서 진실을 하라고 하는 것 하고요, 하지 말라고 하는 것 하지 말고요, 지키라고 한 것 지키시고요, 멈추라 할 때 스탑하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 늘 항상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다. 쉼의, 휴식의 목적입니다. 다시 기력을 얻고 다시 힘을 얻어서 일어나 계속 가기 위해서, 일어나 계속 걷기 위해서, 믿음의 좁은 길 잘 마치기 위해서, 맡겨진 일들을 계속 잘 감당하기 위해서. 아멘. 그런 의미로, 그런 뜻으로 오늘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31절 봅니다. 31절 시작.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어떻게 하라고요? 잠깐 쉬어라. 쉬는 것도 일이다. 쉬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나 오랫동안이 아니라 잠깐입니다. 아, 왜? 아직 그들 끝난 것 아니잖아요. 더 살아야 되고 더 가야 되고 할 일 남았고 사명 남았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잠깐 쉬어라. 쉬면서 힘을 보충해라. 다시 충전하라. 결국은 남은 길, 남은 삶, 남은 사명 더 잘 감당하고 더 잘 가기 위해서, 더 힘있게 감당하고 바로 가고 끝까지 가기 위해서 잠깐 쉬어라. 언제나 주님 안에서 그런 쉼이 되고 휴식이 되고 휴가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서 7장 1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다시 한번요. 시작.
형통한 날에는 어떻게 해요? 그 형통함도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니까 이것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곤고한 날은 다릅니다. 곤고한 날은 어떠하라? 되돌아봐라. 생각해봐라. 여러분, 학개서 말씀 기억하십니까? 1장 9절부터 보니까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지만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지만 내가 쓸어 불어버렸다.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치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했다. 이 모든 일은 축복 아니잖아요. 바라던 일은 더더욱 아니고요, 소망했던 일도 아닙니다. 곤고한 날을 온 겁니다. 근데 여기 10절 시작하는 부분을 보면요, 그러므로 누구로 말미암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그런 일들이 다른 사람 때문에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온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어쩌다 우연히 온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로 말미암아 왔다. 그러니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외치게 하신 말씀이 1장 5절입니다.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할지니라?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아라. 역시 자신의 삶을 자신을 되돌아보라는 거예요. 우리로 말미암았다면 왜 그런 일이 왔는지, 까닭이 무엇인지, 이유가 어디 있는지. 세상은요, 갈수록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내 자신을 살피는 일을 안 하려고 해요. 싫어합니다. 관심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돌아봄 없이, 자기 성찰 없이 발전이 있나요? 성장이 있습니까? 더 깊어질 수 있습니까? 잘 갈 수 있고 바르게 갈 수 있나요? 없잖아요. 자기 성찰이 없으면 나아짐도 달라짐도 새롭게 함도, 그러면 주실 새 은혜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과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의 행위를, 너희의 소위를 살필지니라. 그런 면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가? 자신을 살피는 일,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일을 잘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다시 물읍니다. 누가 그리스도인가? 우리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가? 누구를 살피는 일? 나 자신을 살피는 일. 누구를 되돌아보는 일? 내 자신, 내 행위를 되돌아보는 일. 이거를 잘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특히 쉼의 시간, 휴식 시간, 바로 그런 시간, 자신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고 나 자신을 행위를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따라합니다. 따로 한적한 곳. 시작. 시끌벅적한 곳에서는 그거 불가능하잖아요. 내 자신을 돌아본다, 살핀다, 자기 성찰한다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주님은 따로 한적한 곳에서, 그런 곳에서 잠깐 쉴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큐티 그 생명의 삶 7월 14일 날짜에 보면 오른쪽에 그 에세이란에 이런 글이 소개된 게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사람들은 어리석어서 세상을 그저 쉽고 편하게만 살고 싶어한다. 그러다 보니 믿음 생활도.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죄송하게도 신앙생활 쉽게 하는 방법은 없다. 믿음으로 따라가는 삶에는 반드시 질고와 고통이 있다. 마음에 강하게 와닿는 부분은 그 다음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세상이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어찌 쉽고 편하겠는가? 바르게 믿으려고 할수록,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려고 할수록 고난은 더욱 세다. 그러나 훗날에는 지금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의 옷을 입게 될 것이다. 이것이 우리가 고난 앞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이다. 할렐루야. 무엇이 중요한가? 그저 쉽게 믿는 일, 그냥 그저 편하게 믿는 일 아니요. 그러다가 나중에 보니까 내가 오고자 했던 곳이 아니야. 엉뚱한 곳에 왔어. 절대 와서는 안 되는 곳에 왔어. 그제서야 말합니다. 후회하며 내가 이러려고 믿은 거 아닌데, 내가 이러려고 교회 다닌 건 아닌데. 그러나 이미 그때 늦었잖아요. 돌이킬 수 없잖아요. 돌아갈 수도 없잖아요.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뭔가? 옳게 믿는 것, 바르게 믿는 것, 잘 믿는 것, 참되게 믿는 것, 믿는 것 같이 믿는 것, 이게 중요하지. 쉽게 믿고 편하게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옳게 믿는 것, 바르게 믿는 것, 잘 믿는 것, 참되게 믿는 것, 믿는 것처럼 믿는 것.
아멘. 어떤 분이 그래요. 두 분이 대화를 나누는데, 집사님 믿은 지 얼마 됐어? 나 오래됐지. 오래됐구나. 그러면 하는 말이, 그런데 지금도 맨날 새신자 같아. 그런데 지금도 맨날 새신자 같아? 아니, 오래됐다는데. 그런데 지금도 왜 새신자 같아? 요한계시록 3장 14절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 편지한다. 아멘이시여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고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안다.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덥든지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한도라. 16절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리라. 히브리서 5장 12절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믿은 지가 오래된 거예요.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믿음 횟수를 보면 교사가 되었을 텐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해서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가 되었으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다. 단단한 음식 먹을 때가 한참 지났는데 아직도 젖을 먹는. 여러분, 세월은 갑니다. 주님 오실 날도 가까워오고 우리가 주님께 갈 날도 가까워 옵니다. 언제까지 미지근하게, 언제까지도 차지도 덥지도 않게, 언제까지 어린아이 신앙, 언제까지 젖먹는 신앙, 언제까지 주님과 세상 속에서 머뭇머뭇 어정쩡한 자세. 우리 자신들에게 진지하게 물읍시다. 나는 오늘 정말 잘 가고 있는가? 정말 잘 믿고 있는가? 옳게 믿고 제대로 믿고 있는가? 신앙생활 정말 바르게 잘하고 있는가? 성경대로 말씀대로 주님 뜻대로 하고 있는가? 이런 나에게 상은 칭찬은, 주님의 상은 칭찬은 있겠는가? 예수님 앞에 어여찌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겠는가? 후반절을 시작한 마당에 우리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고 우리 자신을 성찰해 봅시다. 그런 쉼이 되고 휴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1등 하는 사람에게 큰 상을 주겠다. 큰 선물을 주겠다. 아프리카 어린이들에게 한 학자가 제안을 했어요. 출발신을 올렸고 아이들은 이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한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아이들이 너도 나도 같이 손을 잡더니 함께 같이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승점에 똑같이 1등으로 들어왔어요.
1등도 꼴찌가 없고 모두가 다 1등인 거야. 그래서 모두가 저마다 상을 들고 기뻐하고, 한 아이에게 물어요. 1등한 사람에게 준다고 했는데 왜 손을 같이 잡고 달렸지? 그러자 아이들이 마치 합창이라도 하듯이 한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우분투. 아프리카 반투족의 부족의 언어인데 넬슨 만델라 전 아프리카 대통령 강조했던 말로도 유명한 뜻은 우리가 함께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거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있기에 내가 있다. 그래서 한 아이가 덧붙이는 말이, 다른 아이들이 모두 슬픈데 어떻게 나만 기분 좋을 수 있어요? 여러분, 무조건 세상은 빨리 빨리 빨리. 아니요. 교회는 좀 늦더라도, 조금 더디더라도, 조금 서툴더라도 같이 가는 게 중요하고 함께 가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관리교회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마치 앞서 계십니까? 우리 조금 기다려 줍시다. 조금 처져 있는 형제는 없는가 살펴봅시다. 공동체는 저 앞서 가고 있는데 좀 살짝 뒤로 옆으로 처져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조금만 더 분발합시다. 힘을 내 봅시다. 그래서 우리 같이 가고 같이 합시다. 나 혼자만 열심히 달리는 것 하나님 기뻐하실까? 아니면 나 혼자 저 뒤에 처져서 있는 것을 주님 기뻐하실까? 아니요. 주님은 무엇을 하든지 같이 하는 것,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러기를 바라십니다. 그런 관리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